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 일요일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우리 동네 뒷산에 나와서 제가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네요. 음, 제가 오늘 소개할 종목은 어, 자화전자 코오롱인더를 어, 제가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썸네일에 자화전자하고 뭐 코오롱인더라고 썸네일에는 예, 이렇게 제가 어, 그렇게 썼지만 또 세원이라는 종목하고 삼화콘덴서, 인바이오 뭐 이런 종목들도 앞으로 어, 좀 관심 있게 봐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 지금 영상을 올립니다. 어, 제가 작년에 어, 자화전자, 자화전자 이렇게 어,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자화전자가 어떤 건가 하고 제가 공부를 하니까 그 스마트폰의 그 변화의 주역인 어, 회사네요. 그 손떨림 보정 장치가 앞으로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게 일월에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올랐다가 아, 지금 보니까 만 오천사백 원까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정도면 조정이 아무래도 많이 받지 않았나 싶어서 어, 그 회사가 뭐 앞으로 발전 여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제가 언급을 드리고요. 그리고 코오롱인더 제가 어, 제 영상에 올려놨거든요. 며칠 전에. 그래서 그 종목도 어, 제가 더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리고 세원, 그리고 삼화콘덴서, 인바이오 재차 어, 강조드리면서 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종목을 어, 투자하실 때는 음, 뭐 저는 그냥 소개하는 정도로 말씀드리는 거고, 어, 그 전문가들이 올려놓은 영상들이 많잖아요. 유튜브 들어가면. 어, 그래서 저는 한 종목에 투자할 때 네다섯 개를 영상을 꼼꼼히 살피고 노트에다 적어가면서 정말 이게 어, 괜찮은지, 어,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는지, 고점은 아닌지, 좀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내가 투자를 하는지 꼼꼼히 살펴요. 그래도 실수를 하고 물리는데 사람인지라 어, 뭐 전문가 말도 백 퍼센트 오를 수는 없잖아요. 사람인지라. 그러니까 본인의 판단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정말 주가가 너무 오른 상태에서 들어가지 말고, 어, 그리고 이 회사가 정말 발전 여력이 있는지 꼼꼼히 따져보시고, 어, 그러면서 이렇게, 어, 이렇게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하여튼 본인의 신중한 결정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음, 제 영상은 어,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 제가 간단하게 종목만 언급해 드렸습니다. 자화전자 빼고는 어, 그 네 종목은 어, 인바이오 빼고 삼화콘덴서, 세원, 어, 코오롱인더 이런 종목들은 어, 제 영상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좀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시라고요. 어, 그리고 제가 앞전에 어, 동국제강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동국제강이 음, 지금 상당히 주가가 올라와 있네요. 어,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주가가 올라서 이 고점에 들어가셔서 혹시 물리시는 일은 없나 하고 걱정도 되는데요. 어, 너무 이렇게 올라가는 주가에 타다가 보면 물릴 수가 있거든요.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어, 하셔야 됩니다. 뭐 제가 여기서 뭐 어, 그런 주식을 지금 오르는데 들어가라 마라 할 수는 없어요. 뭐 들어가서 더 상승해서 수익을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서 흘러내려서 거기서 물릴 수도 있고, 그거는 어, 주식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어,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해드렸던 영상이 어, 동국제강이 있는데, 그거는 장기 투자하시는 거는 좋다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음, 앞으로 철강 업계가 발전이 있으니까 지금 원자재 값이 상승을 해서 어, 그래서 이제 했는데, 뭐 이 정도로 제가 오늘 영상 소개를 마칩니다. 종목 소개를 마칩니다. 어, 제 부족한 영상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어, 휴일에 행복한 시간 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